이백십일 페이지 들어왔습니다. 이백십일 페이지는요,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 게 좀 되게 많아. 아, 이거 너무 많아. 그래서 좀 시간을 좀 갖고 보겠습니다. 먼저 다음 이 차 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풀기에 앞서서 내가 몇 개의 좀 그, 좀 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좀 한번, 음, 좀 얘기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갔어. 여기 x축 y축 잘 보이나요? 일단 보였다 치고요. 그러면 얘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잖아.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뭘 만들어 버리냐면은 절대값을 만들어요. 여기서 절대값 빵, 빵 만들어요. 그러면 뭐야? 이만큼은, 이만큼은 플러스죠. 다시 말하면 y가 플러스야. 이 말의 의미는 뭐야? 여기 y 높이가 플러스인 곳은 괜찮아. 높이가 플러스인 곳은 오케이. 좋단 말이야. 여기는 됐어. 여기는 됐어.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인 곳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이너스인 곳. 이 마이너스인 곳이 네, 이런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로, 마이너스 이면 플러스 이로. 요거 봐. 높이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럼 플러스 삼으로 바꿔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즉 얘네들이 어떻게 된다고? 위로 올라가 버린다고. 이게 바로 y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림이다. 일단 여기까지 하나 됐어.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어떤 얘기냐면 짜잔, 또 그냥 보세요. 네, 보세요. 이번에는 이런 얘기를 쓸 수 있어. 자, y는 역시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다고 쳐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짠짠짠짠짠 이렇게 올라갔는데 갔는데 여기에 x에다가 뭘 써? 절대값을 빵빵 썼어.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봐봐. x에다가 절대값을 썼어. 그 말은 x가 양수일 때, x가 양수일 때라는 말의 의미가 뭐야? 그렇죠. 일사분면, 사사분면에서는 아까 했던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와 그 그림이 똑같아. 좋아, 똑같아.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짠짠짠짠짠 그렸어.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여기를 지워버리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었어. 자, 일을 집어넣었을 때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그 전체 결과, 그 높이가 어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높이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그 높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이를 집어넣었을 때 높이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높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삼을 집어넣었을 때의 높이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을 때 그 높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그걸 잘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봐. x에만 절대값이 빵 칠해져 있으면 이거는 뭐냐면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자, x의 플러스만 인정. 이 말의 의미가 뭐다? 그렇죠. 일사분면하고 사사분면의 그림은 그대로 똑같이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네, y축 대칭시켜라. 이런 거야. 첫 번째, x의 플러스 인정. 두 번째, y축 대칭. 자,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 무슨 얘기야? x의 절대값이 칠해져 있었을 때. 그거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몇 개를 또 더 볼게요. 어떤 얘기냐면 이런 얘기야. 만약에 그래, 이런 그림 한번 그려볼까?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이런 그림 한번 그려볼까? 자, 이거는 뭐야? y는 자, 짠짠 넘어가니까 이분의 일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였어. 그런데 x의 플러스 x에다가만 절대값이 빵 칠해져 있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어떻게 하라고? y축 대칭시켜라. 선생님, 그럼 얘는요? 어, 뭐 어떻게 뭐 지우개 가지고 있죠? 네, 살짝 지워주시면 그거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됐어. 자, 요 정도까지 했다고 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문제 풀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 풀러 들어갑니다. 음흠. 문제가 자, 여기 왼쪽 볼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썼어. 자, 왼쪽 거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자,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뭐 이거 완전 제곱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자, 봐. 꼭지점이 얼마죠? 네, 일 마이너스 사. 자, 꼭지점이 봐봐. 일 마이너스 사 여기야. 그 다음에 x제곱 앞에 계수 얼마? 일. 그 말의 의미가 뭐야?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다음에 세 칸 갔을 때 그렇죠. 아홉 칸. 그래서 그림이 빰빰빰빰빰빰빰빰 그림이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이러한 그림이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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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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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그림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요 그림을 한번 보십니다. 요거 요거 뭐라고? y는 y는 x 마이너스 일 이거의 그림을 그렸다고 쳐봐. 자, 이거의 그림을 그리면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 일. 그래서 여기서 그림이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되는 그림인데 그 그림 앞에 뭐가 있어? 삼이 있잖아. 삼. 삼이 있다는 건 뭐야? 일일 때 삼이고 이일 때는 육이고. 그렇지. 그래서 이러한 V자가 기울기가 급격해지는 것입니다. 자, 기울기가 급격해지는 거 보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칸 갔을 때 세 칸, 한 칸 갔을 때 세 칸, 한 칸 갔을 때 세 칸 이런 식으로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림이야. 됐어? 그러면 이걸 잘 보면은 누가 크대? 음, 얘가 크대. 저 이 V자 얘가 크대. 근데 만약에 봐봐. 이렇게 됐을 때 그림이 그림이 어차피 얘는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분명히 역전이 될 거 아니겠어? 얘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 분명히 여긴 아니지만 어쨌든 역전이 되지 않겠어? 그럼 그 역전이 되는 곳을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 어떻게 찾아? 이 그림이 뭐야? 자, 이 식, 이 식이 뭐야? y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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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냥 요거 플러스일 때 이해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일 때, 다시 말하면 일보다, 여기 일 있지, 일, 일보다 오른쪽에 있었을 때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요 그래프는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점을 여기서 만난 요 점을 우리가 찾아야 되지 않겠어? 이 점을 찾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잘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저쪽으로 넘어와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이퀄 영. 그러면 x, x 마이너스 오 이퀄 영. 그러면 x는 영. 그리고 x는 오가 되는 거야. 영과 오가 뭐냐면 바로 이거야. 여기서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연장됐다고 쳐봐. 그러면 이 직선과 이 곡선이 만나는 바로 요 점이 영이야. 그리고 요 점이 얼마야? 그렇죠. 이렇게 또로록 내려오면 얘가 이거 지금 명확하진 않지만 요까지 온 거야. 그래서 이게 오가 된 거야. 오. 아, 뭔지 알았어. 근데 여기가 일이잖아. 이게 일인 거 알아? 따따따따따따따. 여기도 또 일이잖아. 자, 일 마이너스 사니까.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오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얼만큼가? 그렇죠. 네 칸 가죠. 그러면은 봐. 똑같은 그림의 대칭이니까 여기서도 여기까지 몇 칸 가겠어? 그렇죠. 네 칸 빠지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오라는 것은 일 플러스, 자, 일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얘는 얼마야? 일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이죠. 끝났지? 뭐가 끝나? 이 V자 형태가 얘보다 더 큰 구간은 여기 있는 거 마이너스 삼, 여기 있는 거 오. 그래서 x의 값은, x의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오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셔야 되는 거야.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네. 일단 첫 번째 문제 풀어드렸습니다. 다음 두 번째. 와, 이거 언제 다 가지? 이건 뭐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음, 각오하면서 가야지 뭐. 자, 조금만 빠른 속도로 가보겠습니다. 얘를 보면요. 이거 절대값 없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삼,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일, 삼을 지날 거 아니야. 내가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여기 일, 삼을 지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점이 되겠지. 여기서부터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그 다음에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그래서 그림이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되는 거야. 짠짠짠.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그래서 그림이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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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그림에서 x에다가 뭘 썼어? 절대값을 빵 칠했잖아. 그 말의 의미가 뭐야? 자, 그렇죠. x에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이거 아까 내가 들어오기 전에 했었어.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네, y축 대칭시킨다고요. 그래서 y축 대칭을 시킵니다. 짠짠짠. 대칭, 대칭. 대칭시키는 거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이런 형태로 대칭이 되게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걔가 뭐래? 걔가 뭐래? 이게 영보다, 이 그래프가 영보다 작대. 영보다 작은 경우는 여기랑 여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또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그렇죠. 영보다 작은 범위죠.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 일하고 삼이죠. 이렇게 됐어. 그럼 대칭되니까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이거는 답을 써주는 게 너무 편하잖아. 어떻게? x는요. 요 구간 쓰는 거죠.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 다음에 x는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할 수 있을까? 음흠. 일단 여기까지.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도 뭐 그냥 그대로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를 딱 봤어. y는, 아, y, 아, y는 x제곱 플러스, 이거 절대값 없이 한번 보는 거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 이 그림을 그려. 이, 일에 마이너스 여기다, 여기다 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x가 마이너스 이. 자, 여기다 봐. 마이너스 이가 요점이야. 그 다음에 일 요점이야. 그럼 이거를 그림을 한번 내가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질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여기는 여기서 대칭이 될 거 아니겠어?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집어넣어봐. 이는 사, 이니까 어 사네, 사, 높이 사. 대충 그려. 그래도 이쁘게 이쁘게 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 숑 숑 지나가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대칭이 되니까 여기서 요 점을 지나고 잘 지나는 거 이거 너희들도 연습해봐 줘, 해봐야 돼. 이거, 이거 격자표 이거 가지고 가서 연습해봐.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게 얘야. 근데 얘가 아니잖아. 뭐가 아닙니까? 여기에는 뭘 썼어? 절대값을 빵 썼잖아. x의 절대값을 썼어. 사실 이건 여기다 쓴 거랑 똑같은데 니네들도 알다시피 절대값 x의 제곱이나 x의 제곱이나 똑같으니까 안 쓰는 거야. 어쨌든 이 식에다가 x에다가만 절대값이 칠해져 있는 거야. 그 말의 의미가 뭐라 그랬어? 그렇잖아. 내가 여기서 했었잖아. x의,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그럼 그 다음에 빨리 지워. 뭐 빨리 지워. 못 본 척, 못 본 척하고 빨리 지워. 저리 가. 저리 가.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한다고? y축 대칭시켜라. 그럼 요 점을 지날 거 아니야. y축 대칭시키니까 여기서 두 칸 가면 여기도 두 칸 가고 그래프가 요렇게 떨어지지 않겠어? 그런데 그게 뭐래? 뭐래 뭐래. 그게 영보다 어떻대? 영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영보다 크다. 뭐라고요? 이 영보다 크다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랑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마무리합시다. 요 점이 일이죠? 요거 마이너스 일이죠? 결론. 아, 이거 근데 이퀄이 있네. 이거 이퀄. 오, equal, equal, equal. 여기 왜? 여기 이퀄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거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볼만 하죠? 네. 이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야 돼. 음, 좋아요. 그러면 자, 이백오십. 이제 뭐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고, 라고 믿고 또 봅시다. 보시면 먼저 이 그림을 한번 또 그려봐야 되겠죠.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그래서 삼, 일에 마이너스 딱 붙잡아버리니까 마이너스 딱 맞아요. 이거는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보여? 마이너스 삼? 요거? 그러니까 여기 삼이 보여. 띵띵띵 삼 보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요거 보여. 그래서 이거 그림을 우리가 그려보는 거야. 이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 네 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아홉 칸, 짠짠짠짠짠 그리고 그리고 <clears throat> 으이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자, 짠짠짠짠짠 요렇게 대충 그렸어, 그렸어. 자, 그렸어. 그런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x에다가 절대값이 칠해져 있네요. x에만, x에만 절대값이 빵, 빵. 어, 이거 왜 이래요? 아까 설명했어. x에만 절대값이 칠해져 있어. 그 말의 의미는 뭐야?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너 저리 가. 저리 가라고 그것을 y축 대칭시킨다. 빠라밤, 빰빰, 빠라밤 이렇게 떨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걔가 뭐래요? 영보다 어떻대? 영보다 작대. 그럼 여기가 영이야. 여긴 삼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서 대칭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근데 영보다 작은 곳은 당연히 어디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네, 결론. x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시면 깔끔하게 해결합니다. 아, 이거 이 정도 할 수 있으면 실력 좀 괜찮은 건데. 다음. 네, 이 번 바라볼게요. 이 번. 이 번은 어떻게 쓰냐면 얘를 갖다 옮겨버려. 그러니까 이 식 자체를 어떻게 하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요거 플러스 이를 저쪽으로 옮겼어. 그 다음에 짠 놓고 이에 그 다음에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봅시다. 얘를 그림을 그려봐. 다시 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죠. 짜자잔 세 개 묶어봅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자, 꼭지점의 좌표 일, 마이너스 삼. 네, 꼭지점의 좌표. 여기 볼까요? 일, 마이너스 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떤 그림이 들어가죠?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짜자잔 짠짠 짜자잔 짠짠 이런 그림이 들어가죠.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세 칸 갔을 때 아홉 칸. 이거 이거 맨날 계속 이렇게 떠들어도 이걸 이거를 못 그리면 안 되는데, 자, 이런 그림이야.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내가 그린 거는 바로 이만큼 그렸어. 그럼 얘를 그려야 되는데 요거는 뭐예요? 네, 이걸 영 만든 x값 일이 되죠. 일, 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기울기가 얼마야? 이죠. 기울기가 이야, 이. 한 칸 갔을 때 두 칸, 한 칸 갔을 때 두 칸, 한 칸 갔을 때 두 칸. 그래서 이 그림은 어떻게 나오냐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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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다시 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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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바로 이 그림이 되는 거야. 근데 누가 크대? 누가 커요? 누가 커? 누가 크긴 누가 커? 얘가 크잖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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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곡선이 크잖아. 곡선. 곡선. 얘가 크다고 써 있잖아. 얘가 큰 곳이 어디죠? 만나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짠짠짠짠짠짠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얘보다 크거나 같을 때, 왜 여기 이퀄 있어? 그 다음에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들어와서 얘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돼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봤을 때 여기가 일, 이, 삼, 사, 어, 사네, 사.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잡아. 이를 기준으로 삼을 더했어. 이를 기준으로 삼을 빼니까 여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너무 쉽잖아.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걸 몰라. 근데 요 점을 우리가 알고 싶었다고 쳐. 그러면 어떻게 써? 이 그래프가 이 여기 있는 요 그래프 보여? 음흠, 잘 봐. 여기 있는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요 그래프가 뭐냐면 y는 요거, 요거, 요거에다가 여기 플러스잖아. 여기 플러스일 때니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럼 봐. 여기 있는 이 그래프 이 엑스 마이너스 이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그래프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거 두 개가 만나고 있잖아. 짠, 짠 없어지고 x제곱 넘어가 마이너스 사 엑스 이퀄 영이잖아. 그러니까 x는 얼마? 영. 그리고 x는 얼마? 사가 나오는데 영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게 이렇게 연결됐다고 치면 그때 이게 영이야. 근데 얘는 우리가 그림에서 바라봐. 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의미가 없잖아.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렇지, 사밖에 없잖아. 그래서 사를 찾은 거야. 아주 간단해. 선생님 얘는 어떻게 찾아요? 라고 하면 그래 그냥 꾸역꾸역 한번 또 이것도 찾아봐 드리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뭐야? 얘가 마이너스 값으로 나오는 거잖아. 다시 봐.
요거 요, 요 값, 요 값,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로 나오는데 여기 이가 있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된 거야. 그래서 이 그림 보여? 이 그림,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곡선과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직선, 여기는 이 직선, 이 직선이 뭐야? 이 직선이 여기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엑스 짠짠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 얘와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숑숑 넘어갔어. 그래서 x제곱, 잘 봐. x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이퀄 영이네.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이퀄 영이니까 x는 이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게 이거야. 여기서 이 선이 계속 이렇게 움직였다고 치면 바로 요때 값이 이가 되고 요렇게 움직여서 요 높이가 같을 때 이때가 마이너스 이가 되지만 이 이는 어때요? 그렇죠. 여기 있는 이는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나오는 마이너스 이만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나 이거 식을 만들 때 분명히 얘도 나오고 또 이렇게 됐을 때 아까 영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나온 것들을 갖다가 열심히 무시하고 좀 큰 틀에서 이 그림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답은 뭐냐면, 답은 뭐 또, 답이 뭐예요? 그런 애들이 있는데, 답은 뭐냐면, 이 축이 x축이잖아. 이 x축에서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생각보다 길었네요. 이백십일 페이지 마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 잘 모르겠으면요, 수업 시간이나 언제나 쉬는 시간에도 항상 나한테 질문 좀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